안녕하세요. 제가 드디어 이직을 하게 되어서 지금 계약서를 쓰러 가고 있습니다. 보스턴 계약서는 이 공원에서 쓰기로 했습니다. 여기가 계약공원이라는 곳인데요. 일단은 그럼 계약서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유심히 한번 읽어보시죠.
다 봤습니다.
<laughs>
자, 다 작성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제 Rothea와 함께 일을 하게 됐는데, 제가 Rothea랑 같이 일을 하고 싶었던 이유는 제품을 이제 제가 한 4개월 정도 써봤잖아요. 근데 솔직히 저는 제품이 정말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만 좋다고 느낀 게 아니라 아마존 평점도 4.9였고 디자인 어워드에서 상도 받았잖아요.
네.
근데 저는 사실 그거를 보고만 있어도 조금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거실에다 그냥 전시를 해놨거든요.
<laughs>
그냥 뭔가 느낌적인 끌림이 계속 있어서 아, 뭔가 이거를 내가 팔고 싶다, 혹은 이거 같이 일을 하고 싶다, 같이 이걸 키워가고 싶다라는 느낌, 그런 마음이 많이 들었고, 그게 이제 첫 번째 이유고, 이제 두 번째는 존 대표님 내가 이제 안지도 우리 거의 한 4, 5개월 됐잖아요.
그렇죠.
네, 처음에 이제 마라톤 캠페인으로 이제 시작을 했지만, 근데 이제 그동안 보면서 굉장히 사람이 열정적이고 스마트하다, 뭔가 좀 믿을만하다 그런 마음이 좀 들어가지고, 원래 지금까지도 계속 이제 화장품 관련 그런 일을 또 해오시기도 했고, 그래서 이 브랜드의 창업자도 개인적으로 좀 높게 평가를 해서 돈을 안 받더라도 사실 같이 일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얘기를 했었고, 너무 고맙게도 돈도 준다 그래서 thank you 하고 지금 받기로.
너무 작은 금액이라 죄송스럽습니다.
네. 근데 사실 Rothea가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된 신생 브랜드고 또 스타트업이니까 뭐 돈을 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뭐 또 이렇게 성의 표시를 해준다고 하셔서 저는 개 thank you고요. <laughs> 완전 풀타임은 아니고 파트타임식으로 이제 앞으로 좀 함께 할 것 같고.
잘 돼서 언젠간 풀타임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노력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네. 아무튼 그래서 이 좋은 공원에 와서 이제 노예 계약 체결을 했고요. 아, 그리고 Rothea가 이제 아마존에서 이제 첫 번째 물량이 다 매진돼가지고 이제 잠깐 동안 판매가 정지되었다가 며칠 전부터 다시 재개됐죠.
네, 맞습니다. 3일 전부터 다시 재고가 입고되었고요.
미국에 계신 분들은 아마존으로 편하게 살 수 있는데, 해외에 계신 분들은
저희가 아직 재고가 이제 배치되는 중이어서 한 달 정도 뒤면은 그 해외에서도 바로 아마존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어,
해외 배송이 되는 거죠. 한국 배송이 되고 뭐 호주 배송이 되고 일본 배송이 되고 이렇게 될 겁니다.
아, 예, 예. 배송비만 추가하면은,
예, 저번에 확인해 보니까 한국으로 갈 경우 배송비가 1,000원, 10,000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아, 근데 나중에 한국 진출 계획은 혹시 어떻게 되나요?
장기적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당장은 이제 미국 시장에 좀 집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Rothea가 보스턴에서 만든 K 화장품 브랜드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보스턴에서 시작한 이유가 있나요?
보스턴이 전 세계 이제 그런 과학기술의 성지 같은 곳이라 각종 바이오 회사, 제약회사들의 R&D 센터가 보스턴에 있거든요.
그렇죠.
특히나 이제 뭐 하버드, MIT 명문 대학교들도 이제 많이 있다 보니까 제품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연구 인력들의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이 조금 다른 브랜드들과 차별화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장 최신의 가장 고도화된 기술을 활용한 어떤 제품 개발이 가능한 도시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보스턴에서 좀 더 개발에 신경을 쓰고, 생산 같은 경우는 워낙 한국 어떤 화장품들의 제조 공장이 훌륭하기 때문에 제조 역량은 한국의 도움을 받고 연구 개발 역량은 어떤 보스턴의 도움을 받아서 이 두 도시, 두 나라의 이제 각각의 가장 강점을 <laughs> 끄집어내서 하모니를 좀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버드와 MIT 연구원들의 도움을 받는 브랜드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어떤 성분이라든지 어떤 기술이 최근에 트렌드인지 이런 것들을 많이 자문을 구하고 있고요. 이제 브랜드가 점점 커지면은 정식으로 뭔가 계약을 맺고 연구원을 고용해서 하는 것이 이제 장기적인 목표입니다.
어, 네, 메모 중입니다.
<laughs>
그럼 혹시 앞으로 그 추가 라인업들은 어떤 게 나오죠?
일단 첫 번째로 클렌징 오일, 두 번째로 이제 저희가 이제 크림이 워낙 잘 돼서 많은 분들이 이제 넥 크림이라든지 아이 크림 같은 거 요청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넥 크림을 먼저 지금 개발하고 있고, 이제 마지막 프로젝트 카테고리 중 하나는 이제 선크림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선크림을 개발하고 판매하는데 시간과 비용이 엄청 많이 들어요. 따로 승인 절차 같은 것들이 많이 필요해서 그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음, 어, 죄송한데 선크림 좀 빨리 만들어주세요.
<laughs>
그리고 사실 클렌징 오일 샘플을 받아서 뭐 저도 좀 써봤는데 좋더라고요.
네, 이번 클렌징 오일 같은 경우는 일단 세정력이 정말 뛰어난, 그래서 최대한 이중 세안하지 않고 한 번만 써도 웬만한 메이크업이라든지 로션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제거할 수 있게 하는 게 이제 하나의 목표고요. 또한 이제 충분한 보습감을 사용 후에도 줄 수 있는 그 두 가지에 집중해서 개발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죄송한데 빨리 좀 개발해 주세요.
<laughs>
네. 그리고 제가 좀 궁금한 게 그럼 미국에서의 앞으로의 판매 전략은 어떻게 되나요?
첫 번째로 현재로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제 아마존과 저희 공식 웹사이트 두 군데서 구매하실 수가 있고, 이제 채널을 좀 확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생각하는 거는 보스턴 지역에 있는 어떤 마켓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데 팝업 스토어처럼 오프라인 매장을 하나 여는 게 목표고, 두 번째로는 이제 아마존 미국에서 잘 되면 이제 아마존이 진출해 있는 다른 국가에 확장하는 것도 목표입니다. 예를 들어 유럽이라든지 캐나다. 아쉽게도 한국에 아마존이 없어가지고.
한국은 이제 쿠팡이나 네이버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죠.
미국에 계신 분들 아마존에서 많이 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laughs>
사는 김에 좀 인심 좀 더 줘서 이제 평점 5점.
아니. 네.
원래 4.9점이었는데 최근에 4.8점으로 떨어졌더라고요.
아, 예, 맞아요. 0.1점 떨어졌습니다. 구매하지 않더라도 후기를 남길 수 있어서 다른 경로로 뭔가 제품을 써보셨더라도 아마존에 후기를 남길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부탁드립니다.
아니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아, 구매 안 해도 후기 남길 수 있구나.
네.
또 최근에 공식 홈페이지에서 사신 분들도 많으니까.
네, 네.
네. 그럼 이제 그 계약 체결 기념으로 우리 점심 회식하러 갈까요?
<laughs> 테이크아웃 할까요? 아니면 거기서 먹을까요? 테이크아웃이 낫죠?
네. 여기는 씹카페입니다. 웬디스. Rothea 최고 복지는 이제 웬디스를 <laughs> 자유롭게 먹을 수 있다는 점.
<laughs> 아무도 같이 일하고 싶어 하지 않을 것 같은데.
난 이것 때문에 일하는 거야. 토르 아빠야. 이 자식아 바로 가네. 야, 너 뭐해? 잘 먹겠습니다.
아, 예.
그냥 무시하면 돼.
아, 그래.
걔들도 그래서 무시하는 단호한 사람한테 안 가고 그냥 아, 뭘 줘야 되나 막 그런 사람한테 계속.
주인이 되게 쿨하네요, 근데. 저러다가 사람이 죽이면 어떻게 하려고.
너 뭐해? 없어. 아, 토르도 안 줘.
맛있는데, 오늘?
오늘 되게 맛있다.
이게 너무 너무 맛있다.
완전 애교쟁이 자식이네. 야, 가. 안 줄 거야. <laughs> 퇴근길. 지금 일찍 퇴근해서 하늘이 맑은 게 아니라요. 네, 사실 일찍 퇴근하고 있습니다. 토르 뭐 했어? 뭐 했어? 이거 뭐야? 이거 로테아네? 줄까? 발라줄까? 아, view 좋다, 토르야. View 좋지?
토르 하네스 줄이 끊어져가지고 지금 들고 가고 있습니다. 이거 왜 끊어 먹었어? 보통 퇴근을 하면 제일 먼저 토르 산책을 다녀오고요. 그 다음에는 보통 운동을 갔다가 장을 보고 요리를 해서 저녁을 먹고 설거지를 합니다. 아무것도 하기가 싫은데. 그리고 토르 간식도 줘야 돼요. 그리고 내일부터 제가 여행을 가기 때문에 토르가 여행이 뭔지 알거든요. 여행을 그동안 하도 많이 다녀가지고 여행이란 말 알아들어요. 토르 우리 여행 가. 엄마랑 아빠랑 여행 가. 토르 빼고. 얘가 이런 말 다 알아들어요. 자, 아무튼 일단 운동을 가겠습니다. 예. 오늘 저녁 중화 계란볶음밥. 토르 맛있겠지?
잘 먹겠습니다.
해줄까?
됐어. 야채가 아주 많이 들어갔네?
응. 어때?
음!
맛있지?
우와, 진짜 맛있다. 보기에는 그냥 계란만 들어간 것 같이 생겼는데 맛이 엄청 깊네.
장인이 한 거 같지 않아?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다.
여행 가기 전에는 다 냉장고 털고 가야 돼.
볶음밥. <laughs>
계란을 넣고 손이 보이지도 않게 이렇게 볶으면은 이렇게 면에 밥 아래 계란이 이렇게 다 씌워진다고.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거 방금 김치랑 먹었는데 환상적이야.
토르 거기서 뭐해? <laughs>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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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뭐 있어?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는 토르 간식 미리 씻어서 말려두는 중. 아, 이거 냄새 때문에 그래? 쉬어 끝은 없는 거야 지금. 이거는 나 없는 동안 토르가 먹을 간식들. 토르 좀만 있어. 금방 올게. 이웃분이 와서 돌봐줄 거야. 기다려. 갔다 올게. 공항입니다. 응?
이 체크인을 해가지고 그냥
응, 델타 항공? 던킨.
<laughs> 우리는 로 갑니다.
맛있어? 빨리 보고 싶은데.
음.